안녕하세요, 여러분. 민혁입니다. 예, 지금 새벽 세 시 분입니다. 자, 오늘은, 어, 제가 트랜스포머, 제가 지티에이 트랜스포머를 가져왔습니다. 차가 어딨지를, 어, 어, 여기 있다. 아, 맞다. 이건 뭐냐! 다 버렸다. 어, 찌그러졌어. 찌그러졌는데도 변신되나? 오늘은 트랜스포머, 헬로카봇 트랜스포머입니다. 자, 변신될까? 완전히 찡그러졌는데? 이거 터치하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요. 하나, 똥! 자, 이제 터치하면은, 여기 터치하면은 이제 변신될 겁니다. 하나, 둘, 셋! 어, 아무렇지도 않다. 다시 가야겠어. 여러분 망했어요. 녹화 끊겼습니다. 됐다, 이제 왔다. 이제 안 찍었어. 통! 네, 땡! 오, 오, 변신, 변신, 변신! 변신, 변신! 새벽 세 시인 건 농담입니다. 사실, 밤입니다. 이거는 새벽에 업로드 됩니다. 야. 오, 변신한다, 변신! 오, 점점 변신된다! 오, 조금씩 변신된다! 오케이, 나이스. 변신 완료. 거의 변신 완료된 것 같은데. 오, 오, 오. 오, 뭐죠? 오, 이건 뭘까요? 오, 이거 뭐지? 어, 어디다 터치해야 되지? 어디다 터치하지? 어, 시, 시! 됐다. 오케이, 변신. 와우! 아, 이거 프론이라는 건데요. 근데 나왔네, 트랜스포머. 트랜스포머. 오, 트랜스포머 모드. 자, 제가 타보겠습니다. 타볼 수 있나? 탈 수 있나? 오, 탔다! 탔다! 야, 탔다! <laughs> 이거 뭐지? 와, 이거 뭐야? 이거 누워있어야겠다. 아우, 찾아. 자면서 조정해야지. 아, 누워서 조정하는구나?
오케이. 아! 새벽 세 시는 농담이라고 했지, 아까? 야! 일어나라! 호이자! 넘어지면 안 돼, 이거. 얍. 한 번 더 점프. 오! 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아깝다, 진짜. 아이고, 진짜 아깝네. 개. 아, 짱! 아, 아, 진짜. 됐다. 가자, 다시. 다시 일어난 프론, 프론이죠? 자, 지티에이 파이브죠? 쇼! 오, 성공할 것 같아. 성공! 노예! 이야, 성공이다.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점프. 점프 강화대. 점프 강화. 파워, 몇 개야? 이야, 다시 점프. 점프. <clears throat> 오, 아, 아깝다. 살해당했습니다. 아씨, 살해당했네. 헐, 완전히 넘어졌어.